10월의 첫째 주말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이 아침 사무엘하 13장 1절에서 22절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으니 이름은 다말이라. 다윗의 다른 아들 암논이 그를 사랑하나 그는 처녀이므로 어찌할 수 없는 줄을 알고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 때문에 울화로 말미암아 병이 되니라. 암논에게 요나답이라 하는 친구가 있으니 그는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이요 심히 간교한 자라. 그가 암논에게 이르되 왕자여, 당신은 어찌하여 나날이 이렇게 파리하여 가느냐? 내게 말해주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암논이 말하되 내가 아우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사랑함이니라 하니라. 요나답이 그에게 이르되 침상에 누워 병든 채 하다가 네 아버지가 너를 보러 오거든 너는 그에게 말하기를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게 떡을 먹이되 내가 보는 데에서 떡을 차려 그의 손으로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라 하니 암논이 곧 누워 병든 채 하다가 왕이 와서 그를 볼 때 암논이 왕께 아뢰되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가 보는 데에서 과자 두어 개를 만들어 그의 손으로 내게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니 다윗이 사람을 그의 집으로 보내 다말에게 이르되 이제 네 오라버니 암논의 집으로 가서 그를 위하여 음식을 차리라 한지라. 다말이 그 오라버니 암논의 집에 이르매 그가 누웠더라. 다말이 밀가루를 가지고 반죽하여 그가 보는 데서 과자를 만들고 그 과자를 굽고 그 냄비를 가져다가 그 앞에 쏟아놓아도 암논이 먹기를 거절하고 암논이 이르되 모든 사람을 내게서 나가게 하라 하니 다 그를 떠나 나가니라. 암논이 다말에게 이르되 음식물을 가지고 침실로 들어오라. 내가 네 손에서 먹으리라 하니 다말이 자기가 만든 과자를 가지고 침실에 들어가 그의 오라버니 암논에게 이르러 그에게 먹이려고 가까이 가지고 갈 때 암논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이르되 나의 누이야, 와서 나와 동침하자 하는지라.
그가 그에게 대답하되 아니라 내 오라버니여, 나를 욕되게 하지 말라. 이런 일은 이스라엘에서 마땅히 행하지 못할 것이니 이 어리석은 일을 행하지 말라. 네가 이 수치를 지니고 어디로 가겠느냐? 너도 이스라엘에서 어리석은 자 중에 하나가 되리라. 이제 청하건대 왕께 말하라. 그가 나를 네게 주기를 거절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되 암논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다말보다 힘이 세므로 억지로 그와 동침하니라. 그리하고 암논이 그를 심히 미워하니 이제 미워하는 미움이 전에 사랑하던 사랑보다 더한지라. 암논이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 가라 하니 다말이 그에게 이르되 옳지 아니하다. 나를 쫓아보내는 이 큰 악은 아까 내게 행한 그 악보다 더하다 하되 암논이 그를 듣지 아니하고 그가 부리는 종을 불러 이르되 이 계집을 내게서 이제 내보내고 곧 문빗장을 지르라 하니 암논의 하인이 그를 끌어내고 곧 문빗장을 지르니라. 다말이 채색 옷을 입었으니 출가하지 아니한 공주는 이런 옷으로 단장하는 법이라. 다말이 재를 자기의 머리에 덮어쓰고 그의 채색 옷을 찢고 손을 머리 위에 얹고 가서 크게 울부짖으니라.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이 그에게 이르되 네 오라버니 암논이 너와 함께 있었느냐? 그러나 그는 네 오라버니이니 누이야 지금은 잠잠히 있고 이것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라 하니라. 이에 다말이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의 집에 있어 처량하게 지내니라. 다윗 왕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노하니라. 압살롬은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을 욕되게 하였으므로 그를 미워하여 암논에 대하여 잘잘못을 압살롬이 말하지 아니하니라.
성경에는 다윗이 결혼한 그 아내들의 이름이 기록되고 있는데요. 성경에 나온 그 아내만 9명입니다. 그리고 그들로부터 얻은 아들들 중에 기록된 수가 19명인데 6명은 헤브론에서 태어난 아들들이고 또 13명은 예루살렘으로 와서 다윗이 낳은 아들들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사무엘하 13장에는 다윗이 이처럼 여러 아내로부터 얻은 자식들 사이에서 벌어지게 되는 안타까운 한 사건에 대한 기록이 나타나 있습니다. 1절 말씀은 그 후에 라는 말로 시작을 하고 있는데요. 시간적으로 본다면 바로 앞에 있었던 12장 마지막 부분에 있었던 암몬 자손의 랍바를 치고 난 후에 라고도 볼 수 있겠지만, 보다 더 문맥적으로 이 말씀을 해석해 본다면 앞장인 12장 11절과 12절에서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였을 때 이를 꾸짖기 위해서 나단 선지자가 나타나서 다윗의 회개를 촉구하면서 앞으로 하나님의 심판이 그의 집안에 어떻게 내려지게 될 것인지를 이야기하는 그러한 모습 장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윗의 집안에 임하게 될 그 심판을 말씀하신 그 후에라고 보는 것이 문맥적으로는 더 적합합니다. 따라서 오늘 살펴볼 13장부터 이제 앞으로 살펴보게 될 20장까지는 다윗을 연단하시는 하나님의 징계에 대한 내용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데요. 다윗의 가문에 이러한 하나님의 징계가 내려짐으로써 그가 참으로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야 하지만 다시는 죄의 노예로 살아가지 않기를 바라시며 그를 연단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또한 이 부분에 너무나 잘 나타나 있는 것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의 인생에서 이 밧세바 사건은 정말 커다란 전환점을 가져왔습니다. 이 사건이 그의 인생을 한순간에 급격하게 몰락시킨 것은 아니지만 이 사건을 계기로 다윗의 인생은 이제 그 인생의 정점을 지나서 내리막길을 내딛기 시작하게 되는데요. 이 내리막길의 첫 시작, 그 시작이 외부의 어떤 세력에 의해서가 아니라 바로 아끼는 자식들 사이에서 그 내용이 시작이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이방 출신이었던 마아가와의 사이에서 압살롬 그리고 다말을 낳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아히노암에게서 낳은 장자 암논이 바로 이 이복 동생이었던 다말을 사랑하게 됩니다. 아무리 어머니가 다르다 할지라도 동생을 사랑하는 것은 율법에서 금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암논은 자신의 욕구를 억제하지 못한 채 다말을 유인하여서 결국 그 다말을 범하는 죄를 저질렀던 것이죠. 이 과정에서 암논은 거짓으로 아픈 척하면서 아버지 다윗을 끌어들여서 다말이 와서 음식을 해주면 그것을 먹고 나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을 전하면서 다말을 자신의 집으로 불러들이는 교묘한 방법을 이용합니다. 아버지의 부탁을 받은 다말은 아무런 의심 없이 선한 마음으로 오빠 암논의 집에 가서 음식을 만들어서 그에게 가져다 주었는데 그만 그때 사고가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암논의 행동에 몹시 충격을 받은 다말은 커다란 슬픔 속에서 친오빠 압살롬의 집에서 정말 처량하게 지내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전합니다. 다윗도 자녀들 사이에 벌어진 이 사실을 듣고는 그가 반응을 하는 장면이 본문 21절과 22절에 나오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 왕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노하니라. 압살롬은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을 욕되게 하였으므로 그를 미워하여 암논에 대하여 잘잘못을 압살롬이 말하지 아니하니라.
지금 이 말씀을 보면 그 자녀들 사이에서 벌어진 이야기를 들은 다윗이 대단히 화를 내긴 하지만 어찌된 일인지 단지 화를 내기만 하고 그 이후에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고 그냥 이야기가 마무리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이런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처리해야 하는지 분명히 말하였습니다. 레위기 20장 17절에서는 이렇게 증거하고 있는데요. 누구든지 그의 자매 곧 그의 아버지의 딸이나 그의 어머니의 딸을 데려다가 그 여자의 하체를 보고 여자는 그 남자의 하체를 보면 부끄러운 일이라. 그들의 민족 앞에서 그들이 끊어질지니 그가 자기의 자매의 하체를 범하였은즉 그가 그의 죄를 담당하리라. 이 말씀에 따라서 다윗은 죄를 지은 암논에 대해서 분명히 징계를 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다윗 자신이 바로 밧세바를 범하여서 가정을 파괴시킨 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남편 우리아를 사지로 몰아넣어서 죽게 만들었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왔습니다. 암논은 이러한 아버지의 행동을 모두 옆에서 본 아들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암논의 이 잘못에 대해서 다윗은 어떤 말이나 특별한 조치를 취할 수 없었던 것이죠. 하지만 상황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다윗이 공정하게 처리하지 못한 그 결과로 다말의 친오빠인 압살롬은 이제 암논을 반드시 죽여 복수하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고 아버지에 대해서도 불신과 적대감으로 나중에 반역을 일으키는 그런 참 비참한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특별히 부모로서 자녀들 앞에서 보이는 행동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자기가 저지른 그 죄가 있기 때문에 아들 암논의 잘못을 보고서도 그 아들을 제대로 꾸짖지 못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만일 자식이 부모의 어떤 악한 행동에 영향을 받아서 나쁜 행동을 하게 될 때 자식을 제대로 가르칠 수 없었던 그 부모는 자식을 제대로 가르칠 수 없고 또 그 자식에 대해서 바른 말을 할 수 없는 부끄러운 상황이 벌어지게 되는 것이죠. 자녀들은 부모가 신앙인으로서 바르게 살아가는 모습뿐만 아니라 부모가 무의식 중에서 행하는 그런 말과 행동까지도 모두 보고 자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별히 교회에서 목회자나 직분을 맡은 어떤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의 그 자녀들 중에서 부모님이 사람들 앞에서는 좋은 모습, 잘하는 모습을 보이다가도 사람이 없는 그러한 곳에서 부모의 민낯을 나타내게 될 때에 그 부모의 이중적인 모습, 말씀대로 살지 않는 그 모습에 크게 실망하여서 자신은 부모처럼 신앙생활하지 않겠다라고 그러한 모습을 볼 때가 있습니다.
진정한 신앙은 바로 가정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소한 약속도 잘 지키고 다른 사람을 진심으로 아끼고 배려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늘 겸손하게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 부모의 모습을 보일 때에 아이들은 그 모습을 보면서 자연스럽게 자신들도 그렇게 살아가기를 결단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믿음의 부모로서 선한 영향력을 자녀들에게 전해줄 수 있기 위해서 힘쓰며 노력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사소한 죄에도 민감함을 가지고 늘 거룩한 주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자녀에게 바른 신앙의 본을 보이며 건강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태국의 김건용, 김동숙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할 때 10월에 계획 중인 종교개혁 기념 행사를 잘 준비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바른 신앙의 교육, 바른 부모의 삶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죄를 지었기에 죄를 지은 암논에 대해서 뭐라고 제대로 이야기하지도 못하고 제대로 책망하지 못한 안타까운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우리 또한 바른 신앙인의 모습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에 늘 겸손하게 순종하며 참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은 태국의 김건용, 김동숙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10월에 종교개혁 기념 행사를 준비하고 있는데 기도하면서 참 열심히 준비하였습니다. 좋은 결실을 맺어서 좋은 결실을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귀한 가르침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다윗의 인생 속에서 정말 돌이킬 수 없는 커다란 실수를 저지르고 이제 그의 인생이 내리막길을 걷게 될 때에 가장 먼저 안타깝게도 그 자녀들 사이에 불의 사고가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러나 다윗 또한 죄를 지은 자이기에 잘못한 암논의 모습에 대해서 제대로 이야기할 수 없는 그런 처지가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믿음의 사람으로서 우리가 부모된 자들이 자녀들에게 바른 모습을 보이지 못함으로써 자녀들이 행여라도 잘못을 저질렀을 때 우리 또한 그 자녀들을 제대로 가르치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이 벌어지지 않도록 우리에게 지혜와 용기를 더하여 주옵소서. 다시 한번 주님 앞에서 겸손하게 말씀에 진정으로 순종함으로써 바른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태국에서 사역하시는 김건용, 김동숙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10월에 특별히 종교개혁 기념 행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기도로서 잘 준비하기를 원하고 좋은 결과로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우리 선교사님 붙잡아 주시고 늘 건강하게 사역 감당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말 아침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건강과 또한 가정의 평안함을 허락하여 주셔서 오늘 하루도 귀하게 주님만을 바라보며 잘 살아가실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